이재명 대표에게 나왔으니까 사법 리스크 관련 속보도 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일단 이재명 대표 공직선거법 위반 항소심 이틀 뒤인 26일, 그러니까 모레 결심 공판이 되는데, 그런데 오늘 있었던 일 중에요. 이재명 대표의 쌍방울 대북송금 사건 재판부 3명이 모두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전 재판장이었던 신진우 부장판사가 자리를 옮긴 겁니다.
이화영 전 부지사 재판부랑 같은 재판부에 배당되셨는데 거기에 대해서 한 말씀.
대북송금 재판부 재배당 요청 왜 하신 겁니까?
대북송금 재판부 기피 신청하면서 재판 지연 우려가 나오고 있는데.
사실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 중에 뭐 여권에서는 가장 아킬레스건이 대북송금 사건 아니냐라는 여권의 공격이 많았었거든요. 일단 오늘 나온 얘기부터 할게요. 전원 교체. 이현정 의원님.
네.
신진우 부장판사가 바뀌었는데 신 부장판사 하면은 그 대북송금 사건 가장 많이 알고 있고 특히 이화영 전 부지사에게 중형을 선고한 그 판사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재명 대표 측에서 굉장히 기피하려고 여러 가지 방법을 썼는데 결국은 이제 재판부 기피 신청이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예.
왜냐하면 신진우 부장판사가 이화영 전 부지사에 대해서 중형을 선고했고 또 이 사건 관련해서는 굉장히 아마 잘 알고 있는 판사 중에 한 명이다. 이 대북송금 사건이 꽤 복잡한 사건이고 또 관련자들이 많습니다.
예.
근데 이제 법원 같은 경우는 2년마다 재판부 이제 인사를 하기 때문에 정기 인사로 바꾼다고 하지만 그러나 제가 볼 땐 좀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예.
물론 뭐 지금 새로 오신 이 송병훈 부장판사도 뭐 잘 하시겠지만 문제는 이 재판부가 이 법원이 2년마다 이제 인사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오래 끈 사건들 같은 경우에 들어오면 다시 또 이게 오래 또 봐야 되는 또 시간이 길어지는 이런 상황들이 지금 반복되고 있는 거거든요.
예.
최근에 아마 대장동 사건 관련된 김동현 부장판사도 본인이 좀 교체해달라고 요청을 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
거기도 아마 이제 교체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 이재명 대표 사건이라는 게 보면 여러 가지 사건이 참 모르겠어요. 모든 사건이 그런지 모르겠지만 계속 끌다가 재판부가 바뀌고 또 시작되고 공직선거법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러다가 결국은 재판부 바뀌면서 바뀐 재판부가 빨리 선고를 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저는 이런 사건 같은 경우는 좀 대형 사건은 기존의 판사가 좀 마무리를 짓고, 야, 예전에 조국 사건 같은 경우는 그 판사가 3년, 4년 그냥 다 해줬잖아요.
예. 김미리 판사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근데 왜 이런 지금 이재명 대표 사건 관련해서는 재판부가 빨리 바뀌는지 참 이해하기가 힘듭니다.
그 변호사시니까 윤기찬 부위원장님. 맞아요. 아까 이현정 의원이 언급하셨던 부분 중에 이게 있어요. 이미 작년 12월에 이재명 대표 측이 신진우 부장판사 이화영 전 부지사에게 중형 선고했으니까 불공평한 재판 우려된다면서 법관 기피 신청했는데 각하됐고, 근데 기소 후에 8개월간 정식 재판 시작도 못했는데 또 여기서 법원 정기 인사로 3명이 교체되고, 이제 물론 이 대북송금 의혹은 만약에 조기 대선이 있다면 그 전에 어떤 결론이 나기는 어렵다고 하더라도 이거 제일 중요한 문제인데 너무 재판이 시작조차 하지 못하는 건 아닌지 모르겠어요.
약간 관심 밖에 있었죠. 공직선거법 사건에 너무 관심이 치중되다 보니까 이제 조기 대선이 있게 되면 피선거권 관련해서 이제 가장 근접한 재판 결과가 그거기 때문에 국민적 관심사가 거기에 집중됐었죠. 근데 이게 사실은 대북송금 사건의 경우에는 쟁점이 복잡하지만 거의 결론은 나 있는 상태고 나머지 쟁점은 이제 이재명 대표가 과연 알았는지 여부, 그 알매 정도가 이제 교사나 방조에 이르는지 여부 이런 것들만 쟁점으로 남아 있거든요.
예.
근데 이화영 부지사와 관련돼서는 항소심도 이미 확정이 돼 있는 상태예요. 그렇다면 이재명 대표에 대한 1심도 사실은 말이 1심이지 거의 이재명 대표에 관련된 요 내용만 확정이 되면 되는 것인데 이게 작년 6월 달에 기소가 됐는데 8개월 동안에 재판 준비기일만 4번 돼 있고 아직까지 진행이 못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그러니까 재판장이 또 바뀌었으니까 기록 파악에 좀 시간이 또 걸리겠죠. 그런데 시작이 되면 사실은 빠른 진행이 될 것이다. 이미 사실관계에 대해서는 사실심 마지막인 고등법원에서 거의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근데 지금 해도 빠르진 않은 것 같은데요.
문제는 뭐냐면 저 사건 관련해서 이재명 대표가 만약에 저것이 다 유죄로 인정된다면 법정형이 최대 무기징역이에요.
이게
그래서 아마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도 이게 피선거권 여부와 상관없이 본인과 관련된 여러 가지 면에서 상당히 관심을 기울여야 되는데 저희가 볼 때 이 사건 관련돼서 사실 기억나실지 모르지만 뭐 법원에서 또는 검찰에서 회의했는지 여부 관련돼서 청문회까지 열었던 겁니다. 검사 탄핵까지.
뭐 연호 초반 뭐 기억합니다. 예.
여러 가지, 그러니까 국회 내에서 국회 밖에서 법원 내에서 쓸 수 있는 수단은 다 써서 지연했던 사건이에요.
예.
그런데 그런 지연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사실관계가 확정이 된다면 이재명 대표 측에는 정치 생명을 떠나서 상당히 큰 결과를 초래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뭐 이 정도의 노력을 기울이는 건 좋지만 너무 지연됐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송병훈 부장판사 뭐 제가 뭐 계속 재판부 이름을 거론해서 그렇겠습니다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화영 전 부지사 1심에서 9년 6개월인가요? 중형을 선고하고 이제 다른 수원고법인가요? 거기로 까지 가는데 뭐 재판부 정기 인사라고 하더라도 일단 이재명 대표 사법 리스크 최근에 또 대장동 재판부도 바뀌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법적인 부분과 또 정치권의 논란 합쳐서 한번 하나하나 만나봤습니다.